안녕하세요. 오알프 치과 대표원장 오경아입니다. 알프 교정은 다른 교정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일반적인 다른 교정 장치를 먼저 간단하게 비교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교정 장치 하면 치아의 바깥쪽을 순측이라고 하거든요. 순측에 브라켓이라고 하는 걸 붙여있는 순측 브라켓 교정 장치가 있어요. 이 순측 말고 치아의 안쪽을 설측이라고 하는데, 치아의 설측에 안쪽에 붙이는 장치를 설측 브라켓 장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치아에 장치를 붙이지 않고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가철식 장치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장치는 투명 교정 장치 중에서 인비절라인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아에 투명한 장치를 꼈다가 이렇게 뺐다가 다시 꼈다가 하면서 투명한 장치 모양에 맞춰서 치아가 움직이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약간 더 부피가 큰, 이렇게 좀 더 두께감이 있으면서 이 안에 나사를 돌려서 치아를 확장하는 확장장치인데 꼈다 뺐다 하는 확장장치가 있고요. 그리고 확장장치 중에 입천장에 뼈에 구멍을 뚫고 나사를 심어서 나사를 조여서 뼈에 심는 확장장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장치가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알프 장치라고 해서, 이 알프 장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치아에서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보통 대부분은 이 브라켓 교정을 많이 진행을 하시는데, 처음 교정을 시작하는 날에 이 장치를 붙이기 위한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알프 장치는 분석과 진단이라고 하는 과정 후에 환자 맞춤형으로 장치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브라켓 교정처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아니고, 장치를 입안에 넣고 맞는지 아닌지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교정이 끝나게 돼요. 그냥 장치를 구강에 넣는다라는 과정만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인 브라켓 교정 장치보다는 훨씬 더 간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정장치가 입안에 들어가고 나서는 일반적인 교정과 마찬가지로 4주에서 6주 정도에 한 번씩 치과에 내원합니다. 그런데 정통 알프 교정에서 좀 차이가 있는 거는, 보통은 사실 치아만 가지런하게 하기 위해서 치과에 오시잖아요. 저희가 진단 과정에서 환자의 몸이 어떠신지를 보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장치를 넣었을 때 환자 몸이 어떤지 간단하게 오스테오파시를 기반으로 해서 진단을 하고, 그리고 장치를 뺐을 때 또 환자분의 몸이 좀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또 이제 장치를 조정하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체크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4주에서 6주 정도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교정 정기검진을 하는 건 맞는데, 하지만 그 과정 중에서 환자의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는지 아닌지를 같이 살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알프 교정을 한다고 특별히 더 주의해야 되거나 덜 주의해야 되는 거는 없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정을 하면 이 브라켓 교정, 설측 교정 장치 아니면 가철식 교정 장치 모두 치아를 움직이는 과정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단하고 질긴 음식은 가급적 피해 주시는 게 맞고요. 끈적거리는 음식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인들은 나물 같은 걸 좋아하잖아요. 브라켓이던 알프던 다른 장치던 다 끼면 굉장히 좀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식은 안 드시는 게 좋겠고, 그리고 칫솔질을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알프 교정을 한다고 다른 교정과 다른 거는 없는데 단단하고 질긴 음식은 피해주는 게 좋겠고 끈적거리는 음식은 안 먹는 게 좋겠다 입니다. 정통 알프 교정의 기간은 2년에서 3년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급속 교정이라고 해서 1년, 2년 안에 끝나는 교정이 있기도 하잖아요. 저희 정통 알프 교정에서는 사실 치아만 움직이고자 하는 게 아니고 치아를 움직이는 과정을 통해서 몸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서 몸이라는 게 빨리 변화를 줘서 빠른 효과가 나오는 게 사실 아니거든요. 정통 알프 교정은 급속 그런 쪽을 생각하기보다는 일반적인 교정 정도의 기간을 생각을 하면서 환자분께 예상 기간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알프 교정을 다른 교정 장치들과 비교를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알프 치과 대표원장 오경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